안녕하십니까, 네이처셀입니다. 자, 여기 점상 부분, 상한가 두 방 부분이 있었죠. 자, 그 이후로 뭐 잘 버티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지난 시간에 제가 22,500원 지지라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요 갭라인이에요. 상승 갭라인. 자, 결론적으로는 자, 슈팅이 나오고 호재로 인한 슈팅이 나오고, 자, 눌렸다가 추가 슈팅이 나오죠. 그리고 자, 눌리는데 일단 여기 이제 차익 실현 부분이 있었어요. 메이저들. 뭐 이 종목은 잡주가 아니에요. 25, 6이 하죠. 시총. 자, 1조 7천억 정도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 concern이 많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역시나 61선과 상승 갭 라인 지지를 성공하고 다시 반등하는 흐름들 좀 나오고 있어요. 바이오 섹터가 최근에 조금 재미가 없었습니다. 자, 시총상위 바이오 종목 보시면 알테오젠도 좀 많이 내려와 있고, 자, 이게 총액 상위로 아예 볼까요? 이렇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얘네들 HLB는 뭐 아직은 뭐 찝찝한 것들이 남아 있고요. 자, 그리고 뭐 펩트론은 이제 계속 신고가 행진은 벌이고 있죠. 이거는 비만 치료제 때문에 그렇고, 자, 리가케온바이오도 눌렸다 올랐다. 자, 휴젤도 좀 많이 좀 어제 떨어졌었고, 뭐 삼천당 제약도 좀 많이 눌려 있죠. 다 이런 지금 형태라고 볼 수도 있어요. 자, 바이오가 조금 주춤한 건 있다라는 거. 뭐 미국 관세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 섹터 순환매 일단은 선택을 잘 못 받았어요. 바이오도. 예를 들면 코스 P를 보시면, 자, 3반은 뭐 일단 인적 분할 그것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온 거고, 셀트리온 보시면 완전히 바닥이죠. 셀트리온도 전혀 못 가고 있습니다. 요게 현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네이처셀은 워낙 근데 상승 모멘텀이 강한 종목이죠. 뭐 뉴스만 봐도 우리가 잘 알 수 있죠. 자, 조인트 스템은 이제 뭐 FDA 허가 뭐 오래 걸리긴 하지만 뭐 따놓은 당상이나 다름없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국내 3상 디자인 미 허가 임상을 인정했다. 그 전에 이게 있었죠. FDA 혁신적 치료제 지정이 됐었어요. 이것도 굉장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아무나 이 타이틀을 달 수 있는 건 분명히 아니에요. 자, 첨단 재생의학 치료제 지정을 받은 데 이어서 세포치료 분야에서 최초로, 우리나라 기업 중 최초예요. 자, 혁신적 치료제 지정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조인트 스템 뭐 많이 오래 들으셨을 겁니다. 여기 이제 홈페이지에 공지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혁신적 치료제로 지정을 받아서 마스터 프로토콜을 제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완전한 이제 동정적 사용 요청을 돕고자 한다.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라정찬 회장의 신화를 좀 이어갈 수 있는지가 관건이에요. 옛날 RNL 바이오 생각하면 또 제가 아시는 분은 그 상폐당하느라 엄청 고생하셨는데, 자, 줄기세포주는 말들이 많아요. 자, 라정찬 회장이 3대 주주로 있어요. 자, 줄기세포주들은 항상 이런 것들이 좀 많습니다. 왜냐하면 뭐 워낙 이제 방대하고 하기 힘들고 자금도 많이 들죠. 뭐 수천억씩 드는 종목들, 그 제약바이오들도 있어요. R&D에. 그래서 투자처도 확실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재물을 얼마나 견디느냐가 관건이죠. 자, 네이처셀은 뭐 작년에 그래도 소폭 흑자 전환을 성공한 바가 있습니다. 기존 캐시카우들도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보통 이제 같이 병행하는 게 많죠. 자, 이제 R&D 하면서 뭐 화장품 제조, 원료 이런 거 쉽기 때문에 그런 거 제조해서 팔거나 뭐 영양식, 건강식품 뭐 이런 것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이처셀도 화장품 쪽을 가고 있고요. 자, 조인트 스템이 개발되면 아마 뭐 제일 1번 캐시 카우가 될 가능성이 높죠. 네이처셀에. 그 가능성은 상당히 열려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메이저 종목이라 뭐 이제 기관 외국인 뭐 concern이 좀 필요한 종목이에요. 외국인 뭐 이탈도 심하지 않고 기관이 그렇다고 막 크게 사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정체 구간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월봉으로 따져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아직 확산형은 아니죠. 이제 수축은 되고 있어요. 고점은 못 높이고 못 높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하지만 저점 이탈은 한 번도 없었어요. 이 정도면 월봉에서 상당히 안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좋은 이슈 많았던 3월봉, 3월봉 양봉, 그리고 4월봉도 고가는 높였으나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물량들 이제 주매물대를 깔고 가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3만원 위에 계속 치고받고 물량이 좀 나와줄 필요가 있죠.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뭐 제가 좀 계속해서 좀 관리 영상을 좀 자주 찍어 드릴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바닥 추세에서만 봐도 요 추세 지금 2파동이 진행 중이죠. 하나, 둘. 자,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3파동이 필요한 그런 시점이다. 거의 와다 가는 것 같아요. 반등폭 나오는 거 봐서. 근데 급등식으로 가기보다는 이제 추세식으로 좀 옮겨가다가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32,500원 돌파 당연히 중요하고요. 이전 고가 라인까지 대비해서 저는 뭐 장기간으로 보면 5만원 충분히 넘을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장기로 그렇게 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자, 한 방 터지느냐 안 터지느냐가 관건인데 얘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5만원을 뭐 보겠는데 단기로 매매 확실히 하실 분들은 61선 밑에 오면 매수, 그리고 32,500원 뭐 이 정도부터 여기 고점 라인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종가 라인들 있죠. 33,000원, 그러니까 33,000원이라고 하겠습니다. 33,000원 정도 오면, 이상 오면 일단 3분의 1 정도 수익 실현하시면서 운용하시는 거 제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처셀과 비슷한 종목들, 여기 파괴력 나올 때 이렇게 폭등 초입 종목들 제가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영상 후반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5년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상당히 큽니다. 굉장히 어려움도 많고, 트럼프 때문에 또 힘든 점도 상당히 좀 많으시죠. 자, 그래서 2025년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텔레그램 방으로 이제 초대를 해드릴 건데요. 특징 네 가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그리고 스윙 종목 모두 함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단타는 짧게 하면 뭐 2, 3거래일, 조금 길어도 일주일 이내에 끝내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요. 그리고 스윙 종목은 한 달 이내를 잡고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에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10% 미만, 짧게 끊어내는 한 타임만 먹는 이런 스타일로 매매를 하고요. 스윙은 그거보다 좀 더 크게 한 30에서 40, 50%까지 좀 큰 폭의 수익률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 선정, 그리고 중요한 것들, 재료 중요하죠. 그리고 수급, 거래량을 모두 제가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파악을 하고 종목 선정을 하게 됩니다. 자, 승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자, 높은 승률에 높은 수익률까지 제공해주는 종목 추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계속 안내 드리겠는데, 자, 텔레그램 방에서 뭐 상상을 초월한 빠른 속도로 뉴스를 제가 업로드를 해드려요. 그리고 잘 나오지 않는 상승 재료들, 유료 찌라시 같은 경우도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을 타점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손절 라인에 또 추가 매수까지 그렇게 철저하게 챙겨드리니까 매매하시는데 아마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겁니다. 정말 한글만 알면 모두 다 메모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상승 재료 뉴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텔레그램 방 실시간 추천주 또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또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를 선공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 또 구독하시는 분들 또한 또 일반 투자자 모두 종목 매집 자금 유입 증가가 되는 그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주가가 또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보유 종목, 자, 제가 드린 종목들, 뭐 단타든 수익 등은 모든 보유 종목 리뷰를 다 해드리고요. 대응 전략까지도 꼼꼼하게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자, 개인 보유 종목 전문가 통한 또 종목 분석 자료들 또 제가 드릴 거고요. 가이드라인까지 제공 안내해 드리는 그런 아주 강력한 파워스탁의 텔레그램방 무료 이벤트 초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제 들어오실 수 있나? 간단합니다. 자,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빠른 대응을 통해서 텔레그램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